We will soon be arriving at Yeongdong Station. Please make sure.
그래도 미칠 것 같은 이 맘.
어떡해?
쓸데없는 선물.
쓸데없는 선물 교환식. 난 이거 뭐가 또.
나 가위바위보.
이거 가위바위보. 와.
안 내면 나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와.
그거 누구부터 언니부터?
나부터 해?
언박싱 해볼게요. 와, 뭘까? 너무 기대된다.
그니까. 아, 너무 너무 궁금해.
와.
죄송한데 이거 이거 김현우.
누 누가?
야, 이거 내가 양화를 버렸는데.
열어봐, 안에 열어 뜯어봐, 뜯어.
이게 왜 줘?
나 필요 없. 나 명찰 안 왔어.
내가 들고 다녀야 되나?
아, 예성이 들어봐.
아니. 아니 되게 기괴하다 이거. 아니 손 탈모 온 사람 같아.
뭐야 이거? 뭐야?
내가 사이트.
와. 이거 진짜 존나 필요 없다.
아니 그 아니 그 뒤에 탑로더 뒷면 봐봐.
다솜 누나 에이드 바보 멍청 얘.
야, 이 개년아.
이거 누구야?
이거
어. 맞아.
아 누구야?
에릭이요?
어.
아, 꼬부기! 씨발!
뒤에
누군데?
그 이게 비주얼 쇼크.
아니 어떻게 이 새끼 자꾸 돌아오냐? 내가 분명 유기했는데 또 돌아왔어. 가 없는. 어, 좀 아, 와.
이거 우리 집에 많은데 나도 줄 거야 그러면.
나쁘진 않았어.
아니 내가 제일 쓸 때가 있지.
인정.
팔 수 있잖아.
나 이거 열어볼게 이제.
나 제일 기대돼 저거.
근데 포카 같아. 어, 아니 이거 씨발 뭔데 이거?
유노윤호 교통카드.
저거 저거.
이거 좋다.
잘 샀다니까?
좋다 이거 누가 사? 다섯 명 될것 같은데?
한, 한, 하나 둘 셋. 어머나 뒤집어져.
이? 일, 이.
현우주 뭐야?
영원이랑 똥배 다 같이 사.
여기야!
등패 꺼져!
굴려 빨리. 이게 아깝다.
아, 그니까.
아니.
아.
존나 열심히 했는데.
그니까.
사진 좀 남겨놔야겠어.
아, 어떡하지?
이거 아니야? 여기가 풀려면?
아, 내가 가운데 있을게.
아, 오케이.
너 일로 와.
뭐해?
뭐해? 아이, 치워!
하나, 둘, 셋.
공호즈 스무 살 축하해.
공호즈 스무 살 축하해. 에이든. 어머나?
오, 얘
빨리 빨리.
얘와.
이거 어렵다고.
제프.
공호즈 스무 살 축하해.
아.
야, 야, 됐다. 어떡해 이거.
아, 간다, 간다. 간다. 도치 날다. 와, 여기. 에. 아, 진짜 여기.
뭐야?
몰랐어요, 처음에. 예준이 아닌 줄. 파란 머리도 잘 어울리는데 전 두포밀 때가 가장 괜찮은 것 같네요. 예술
그럼 꼭 똥 드시게.
떡 드시게.
그럼 이만 원.
이만.
예준아, 예준아, 딱 한 번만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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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준.
제발 그만해.
서영아, 더 높게. 아, 그래도 너 주고, 손가락 힘 주고, 밟고, 밟고. 느낌표, 느낌표, 두드리며. 어머니, 이게 안 돼요. 어머니, 이제는 없어. 어머니, 이렇게.
아니 잘하는데 왜요?
감정이 없어, 감정이.
아니 영화 감정 담아서 해봐.
고개 까딱거리고, 손가락 힘 주고. 아, 이게 아니야. 어머니! 아, 이거 아니야. 어머니, 이게 안 돼. 힘 주고, 눈이 눈알이 딱 있어. 이거 아니지? 빠르게. 영아. 내일부터 존나 많이 여기까지 와.
자, 마지막 사랑 다 너일 테니까.
아니, 야, 설명 좀 봐봐.
잠깐만.
뭐야 이거 익스트림? 똑같은 카드.
아니,
아니 당연한 거야 이게 이게?
쓰지 않으실게요.
이거 주무시고 계시죠?
야, 쟤는 뭐 안방 아니?
솔직히 여기 혹시 부산인가요?
네, 그런데?
아 전혀 나 조롱해도 아 좋다.
我姓石，无论何时与你相识，我都值。我姓石，执笔写词犹如骏马在奔驰。
음, 아, 찍지 마. 아, 찍지 마. 아, 진짜. 못생겼단 말이야.